네, 좀 전에 이렇게 진입하는데 이 속보를 보니까 드디어 조국혁신당 제가 오전에 방송해 드린 것처럼 김선민 대표 권한대행 이분이 책임지고 나가야 되는 겁니다. 지도부가 총사퇴해야 되는 겁니다. 조국 대표 전 대표도 그 맡고 있는 무슨 혁신원장인가 그것도 사퇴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까지 사퇴했다라는 지금 속보는 보지 못했는데 김선민 조국혁신당 당대표 권한대행 및 최고위원들이 이제 전당대회로 선출된 지도부죠. 이 최고위원들이 전원 사퇴했다. 이 속보가 떴네요. 그것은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겁니다. 너무 늦었습니다. 이건 역시도 지금 제가 지금 이틀 전부터 계속 계속 성범죄 1, 성범죄 2, 성범죄 3, 성범죄 4 계속 때렸고, 그러니까 마지못해, 마지못해. 어느 언론도 지금도 실명을 공개하면서 이렇게 정확하게 국민들께 진실을 알리고 이 범죄의 본질이 뭐냐, 이 범죄의 본질은 조폭들, 범죄단체들과 마찬가지로 조국 혁신당이라는 이런 국민을 위한다는 공당에서 벌어진 집단적이고 조직적이고 계획적이고 그리고 피해자들을 끝까지 내쫓고 너무나 악질적인, 그리고 증거를 은폐하고자 했던 너무나 악질적이고 민주주의를 짓밟는, 인권을 짓밟는 심각한 성폭력 범죄 행위다. 따라서 여기에 대해서는 구속이 불가피합니다. 여러 사람들이 아마 구속이 돼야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김선민 당대표 권한대행은 여기에 대한 방조 책임을 피해 나갈 수가 없는 겁니다. 방조범이라는 것은 이것을 막아야 되는 여성 당직자들 그런 10명에 달한다는 그런 심각한 장기적인 피해를 뻔히 알면서도 이것을 막아야 되는 1차적인 가장 중요한 법적 책임은 김선민 당대표 권한대행 귀하한테 있다 이 말입니다. 귀하는 특히나 여성이고 나이도 60줄 됐고 딸 같은 자식들 그렇게 고통당하고 피해당하고 억압을 당하는데도 그것을 눈 감고, 그것은 법적인 책임이 너무나 큰 것입니다. 그리고 귀하는 의사 출신입니다. 의사이시고 의사라면 이렇게 고통당하는 피해자들의 정신적 육체적 고통을 위로하고 또 사법당국에 바로 신고해야 될 의무가 있는 겁니다. 의료법상. 따라서 김선민 당대표 권한대행 및 지도부 총사퇴는 너무나 늦은 겁니다. 그렇지만 총사퇴는 잘했습니다. 자, 일단 여기에 대해서 제가 박수 치겠습니다. 잘한 거는 잘한 거다. 그러나 사태의 변이 또 구질구질합니다. 구질구질해. 뭔 그렇게 또 토를 달아요. 토를 달긴.
법적인 책임은 또 면하려고 김선민 씨 뭐라고 했느냐? 예, 법과 원칙에 따라서는 다 했다. 다 하기는 뭘 해요? 지금 법적으로 당신이 심각한 지금 처벌을 받아야 되는 것으로 보이는데 법과 원칙에 따라서는 다 했지만 피해자들의 그런 아픔, 마음까지는 어루만지지 못했다. 에라이, 당신은 의사잖아. 정치인이기 이전에 평생 의사를 했잖아. 여성이고 당신도 자식 키우고 딸 같은 자식 수없이 많이 또 의사로서 돌봤을 거 아니에요? 법과 원칙을 지켜? 그렇게 해서 또 빠져나가려고 법적으로 전관들 써서 검사 출신들 써서 누구를 속이려고 또 거짓말하고 말이야. 사퇴할 때는 그냥 간략하게 간결하게 모든 책임을 지고 국민들 그리고 법적인 모든 책임을 달게 받겠다 하고 끝내야지 말이야. 구구절절 구질구질한 변명을 늘어놓고 말이야. 그리고 또 뭐라고 하느냐. 당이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돼서 대응 조직이 약하고 <laughs> 대응 매뉴얼이 없어서 이렇게 됐다. 무슨 헛소리를 하는 겁니까 지금? 그러면 대응하는 조직이 기민하고 했으면 이거 잘 빠져나갔을 건데 저 피해자들 싹 그냥 묻어버리고 지금 그런 뜻이잖아 당신. 당신들이 하는 말은 전부가 더 많은 불신과 더 많은 국민의 분노를 폭발시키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결론은 그런 민심을 모르는, 민심을 계속 거역하고 폭발시키는 당신들은 정치를 하면 안 되는 거야. 당신들은. 여기에 있는 전두환 흉상, 전두환이도 민심을 읽지 못하고 민심을 거역하고 국민들을 탄압하고 억압하고 인권을 짓밟았기 때문에 그렇게 사법적 처벌뿐만 아니라 역사적인 단죄가 되고 여기에 있는 흉상까지 애국 시민이 때려 부시는 사태까지 온다 이거예요. 당신들이라고 뭐가 달라요? 에? 전두환하고 비교하지 마라. 그따구 소리 하지 마라 이거야. 당신 딸이 당했다라고 생각해야 돼. 지도자는 그 생각도 안 되면 당신은 일개 시민의 수준도 안 되는 거예요. 자, 이제는 지도부 총사퇴라는 뜻은 선출된 전당대회에서 선출된 당대표 권한대행 및 최고위원들이 사퇴했다, 이제 이런 의미로 보입니다. 조국 전 대표 귀하가 그 당의 오너잖아요. 조국당. 그러면 조국 그 혁신원장인가 뭔가 그런 거 때려치우시고 조국 대표의 책임 있는 정치적 결단을 촉구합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우리 민주 애국 시민들, 해외에 계시는 애국 동포 여러분들께서 이병철TV 사이다와 지난 딱 3일입니다. 딱 3일. 3일 동안 이루어낸 성과입니다. 우리 구독자 이제 5만 명 이 이루어낸 성과입니다. 어떤 유튜버도 이 본질을 때리고 이것을 비판하고 그리고 국민들께 호소하지 않았습니다. 전부 다 민주진영이 어쩌니 헛소리나 하고, 에? 제대로 된 언론들은 어느 누구도 실명을 거론하면서 이 사건이 성비위 있다고가 아니라 권력형 비리다, 조국 혁신당의 권력형 비리다, 여성 인권을 짓밟은, 민주주의를 짓밟은 이것은 폭거다, 조폭과 마찬가지 범죄단체의 범죄다라는 진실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유일하게 우리 이병철TV 사이다와 우리 구독자 5만 명, 애국시민, 애국 해외 동포 여러분들께서 이루어낸 자그마한 민주주의의 한 발짝인 것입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앞으로도 끊임없이 이런 민주주의를 짓밟고 인권을 짓밟는 자들을 끝없이 감시하고 국민들과 함께 질타해 나갑시다. 그것이 진정한 민주공화국입니다. 구독, 좋아요, 널리 방송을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들께도 알려주시고 1인당 100분한테 알리면 5만 명이 한순간에 500만 명이 됩니다. 대한민국을 이끌어 갑시다. 이병철TV 사이다 구독자 여러분, 애국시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후원이 이 TV를 살리고 대한민국을 이끌어갑니다. 감사합니다.